자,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주세요. 예.
아, 배고픕니다.
야, water 한 입들 집 하시고 네. 아, water가 하나밖에 없네요. 잠깐 한 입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벌써 여러분이랑 노는 사이에 The Last Song 마지막 곡밖에 안 남았어요.
Oh my God.
아, 왜냐면 또 여기 지금 글로벌로도 통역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바로 last song이 들어가네요.
네네. <laughs> 맞아요. 아니, 태양 씨 또 목소리를 오늘 많이 못 낸 것 같아가지고.
네. 오늘이요?
네.
아, 저야 뭐 목소리 내는 거는 오로지 여기 계신 분들과 우리 판타지 분들을 위한 준비를 하고 왔기 때문에 네, 여기 계신 우리 팬분들도 그렇고 지금 유튜브로 라이브 보고 계신 판타지도 들리죠? 네. 오늘 너무 보고 싶었고 오늘도 토요일이잖아요, 여러분.
음.
여러분들의 토요일 Saturday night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시간 정말 오늘 즐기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이번에는 그러면은 영빈 씨가 한번
네.
네.
다음 노래는 조금 그래도 우리가 에너지를 up시켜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맞습니다. 사실 그 전에 이제 두 곡 그냥과 이제 멜로드라마는 사실 앞에 분들이 좀 이렇게 절도 있게 네.
네네. 그죠? 네, 송판을 부시셨죠 거의.
네, 그래서 잠깐 또 쉬시라고 또 저희가 준비했던 거고 마지막 곡이 있는데요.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 좀 함성이 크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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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타지 우리 원래 안 이러잖아요. 더 우리 더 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어요.
그죠?
You guys can do it.
그래.
할 수 있어.
네.
네.
왜요, 왜요, 왜요?
아, 너무 그 응원봉 흔드시는 손목 스냅이 예.
아, 잠깐만. 잠깐, 판타지 잠깐만요. 자,
네. 조심하세요. 떨어져요, 진짜로.
우리 SF9이 마지막 곡을 부실 수 있게 다시 한번 함성! 고맙습니다. 와.
이제 잠 깨, 잠 깨.
자, 제가 이제 마지막 곡 소개를 할 건데요. 자, 우리 판타지를 위한, 판타지에 의한, 판타지의 노래거든요. 중간에 저희가 또 이런 안무가 있어요. 포인트 안무가. 이게 뭐게요? 우리 판타지 응원봉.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런 또 재밌는 요소가 있으니까요. 다음 곡 우리 판타지를 위한 My Fantasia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Let's go.
감사합니다.